아빠가 들려주는 독서, 책, 인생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하브 에커의 백만 장자 시크릿 책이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책이죠. 베스트셀러입니다. 아마 읽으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 책에 보면 사람들은 준비, 조준, 발사를 하지만 이 사람은 준비, 다음 발사, 다음 조준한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조준하려고 머뭇거리다 보면 발사할 틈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실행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강조한 말이라고 생각됩니다. 정말 시크릿한 거를 이야기한 것 같죠? 그렇지만 사실 시크릿한 게 아닙니다. 이거는 너무나 오래전부터 많이 알려져 왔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베스트셀러라는 책들을 잘 안 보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뭔가 비결이 있는 것 같지만 사실 비결이 있지 않아요. 대부분 오래전부터 알려왔던 건데 어떻게 보면 학교에서 다 배웠던 건데 그거를 사람들은 학교에서 했던 공부들을 그냥 좀 무시하고 그냥 마치 새로운 바깥에 뭔가 비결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곤 하는 것 같아요. 좀 더 젊을 때, 제가 좀 더 젊을 때 이런 책이 있었어요. 바보들은 항상 회의만 한다. 항상 회의만 하고 실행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실행하지 않으니까 결국은 안 생기는 거죠. 이런 책도 있었어요. 저 책 읽지 않았습니다. 제목 봐도 이게 어떤 책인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읽지 않았어요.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이야기니까요. 아들아, 머뭇거리기엔 인생이 너무 짧다. 이런 책도 있었어요. 제목이 상당히 사람들을 혹하죠. 그렇지만 저도 이 책을 읽진 않았습니다. 제목만 봐도 어떤 내용인지 알고 이미 제가 삶에 잘 적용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인생은 머뭇거리기 너무 짧아요. 그러니까 실행을 해야 됩니다. 그 대신 실행할 때에 완벽하게 해놓고 실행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준비가 되면 실행을 해야 돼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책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책이 출판될 거라고 할 수는 없어요. 이 책이 뭐 페이지가 보니까 얼마 안 되더라고요. 백 페이지가 채 안 돼요. 그래서 책으로 나오기 힘들겠죠. 근데 어떤 내용이냐면 큐아이 Essential Toolkit이라는 그런 책 제목인데 가, 가칭 제목입니다. 왜냐면 우리 큐아이라는 거 많이 하죠. 병원에서도 큐아이 팀이 있고요. 회사에서도 큐아이라는 걸 많이 합니다. 그럼 큐아이 중에서 보면 피디에스에이라는 원칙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교과서적인 원칙이에요. 너무 오래전부터 당연히 알고 있었던 원칙이라서 업무에 잘 활용하고 계실 것 같은데 이것이 똑같습니다. 내용 보시면 먼저 플랜을 세우고 그다음 do, do를 하는 거예요. 그 스터디 하는 게 아니고 먼저 일단 작은 규모로 저질러 놓고 그 다음에 그것을 가지고 스터디를 합니다. 내가 어떤 걸 잘했고 어떤 걸 못했고 그 다음에 어, 개선할 점은 뭔가 판단해보고 그걸 스터디하는 거죠. 그 다음에 액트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 순환이 돼서 다시 또 플랜을 세우고 do를 하고 study act를 하는 거예요. 그걸 합쳐서 피디에스에이라고 합니다. 이 완벽한 준비를 한 다음에 do를 하는 게 아니고 Do를 한 다음에 일단 작은 규모로 do를 해봐야 된다는 거죠. 이것이 아까 보셨던 이 조준, 준비, 발사가 아니라 준비, 발사, 조준이란 것의 어떻게 보면 교과서적인 원리인 거죠. 사실 이 피디에스에이는 뭐 큐아이에서만 다루는 게 아니라 인생 전체에서 많이 다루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많은 고사성에도 나와 있고요. 예를 들어 볼까요? 성경에 보면 전도서라는 게 있어요. 전도서는 전도자가 사람들에게 해주는 말인데 이런 말이 있어요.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언제가 때가 좋지라고 계속 살피는 사람은 결국 파종, 씨를 뿌릴 때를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구름을 보면서 비가 오나 오지 않느나 이런 걸 계속 보고 있는 사람은 실제 거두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머뭇거리고 있고 회의만 하고 있는 거죠. 조준만 하고 있고 발사를 못하는 거예요. 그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항상 일을 저질러야 되느냐? 그렇진 않죠. 사실 피디에스에이에 잘 나와 있지만 플랜을 세워야 됩니다. 그리고 do를 보면 본격적으로 일하기 전에 작은 사이즈로 그 뭐 파일럿 스터디라고 그러죠. 그거를 먼저 하고 평가하고 다시 act하는 그런 겁니다. 그것이 계속 순환돼서 반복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론으로 돌아가자면 적절히 풍세를 살펴야 되고 적절히 구름을 봐야 되지만 그것만 바라보느라 머뭇거리면 안 된다. 작은 규모로 찔러보고 시행해보고 그것이 적당한 기간 동안 해본 다음에 평가해보는 것이 필요하죠. 그리고 하나 요령을 말씀드리면 그 평가를 할 때 이 do를 한 다음에 스터디를 할 때, 즉 한번 작은 걸로 하고 나서 평가를 할 때는 꼭 한 달이나 두 달을 기간을 정해놓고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좀 해보다 보면 잘 안 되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은 아예 안 되나 보다라고 평가하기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시작하기 전에 난 두 달간 해보겠다, 한 달간 해보겠다, 또는 백만 원어치를 해보겠다, 뭐 십만 원어치를 해보겠다 라는 식으로 정해둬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항상 처음 하는 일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실패할 가능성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안 된다고 생각하기 쉽죠. 네, 그렇지 않도록 또 미리 계획을 세워두는 게 좋습니다. 보통은 한 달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그렇게 많이 합니다. 두 달간 해보고 다시 평가하자. 평가할 때 그 시점이 될 때까지는 평가를 하지 않는 겁니다. 꾸준히 계속 하는 거죠. 그러면 그때 너무 평가하기 너무 빠르니까요. 그래서 인생 모두가 다 plan, do, study, act를 해서 인생을 잘 즐겁고 열매 맺는 결과가 있는 그런 인생을 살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덧붙이는 말씀. 제가 시월 십육일에 하루만에 끝내는 지지플라투라는 강의를 하거든요. 오전 열 시부터 몇 시간 동안 합니다. 그 링크 주소는 아래쪽에 넣어둘 텐데 어떤 내용이냐? R을 처음 배우는 사람들이 그냥 R을 생뚱맞게 그냥 처음부터 그냥 쫙 다 배우는 게 아니고 지지플라투라는 구체적인 목표를 가지고 배우는 거예요. 그러면 지지플라투도 끝내면서 R을 어떻게 하는지도 좀 배우게 되는 거죠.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배우, R을 배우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R을 배울 때 구체적으로 뭐 R을 변수로 어떻게 바꾸고 이런 거, 이런 강좌들이 되게 많아요. 그럼 저걸 볼, 볼 때마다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이런 거는 굳이 왜 R에서 할까? 그냥 엑셀로 해버리면 제일 편할 텐데, 이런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R을 R답게 쓰려면 R만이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먼저 배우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지지플라토에 나오는 것들은 엑셀로 할 수가 없어요. 좋고 괜찮은 것들이 많아서. 그래서 저는 R의 기본 문법 중에서 꼭 필요한 것만 배우고 나머지는 이제 엑셀에서 다 하자, 이런 주의예요. 그리고 하루만에 끝내는 어, 지지플라투는 지지플라투의 기본적인 문법, 그리고 응용하는 법, 그리고 다른 사람이 만든 지지플라투 문법을 이해하는 법, 지지플라투를 이용해서 뭐 function도 조금 배우고요. 그러니까 R을 보면 function 나는 거 배우잖아요. 그것도 지지플라투를 배우면서 function을 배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지플라투를 이용한 많은 또 추가적인 패키지들이 있거든요. 그 패키지들 중에서 대표적인 몇 가지 것들을 배움으로써 지지플라투에 배운 문법들을 강화시키고 자기가 그것도 응용할 수 있게 하는 걸 이제 종합적으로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루를 투자하면 이제 지지플라투에 대해서는 기본부터 응용까지 웬만큼 끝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돼서 만든 강의입니다. 시월 십육일인데요. 요거 링크도 밑에 넣어두겠습니다. 그리고 에스피에스에스보다 쉬운 R Commander 강의도 시월 이십이일에 있어요. 이거는 에스피에스에스처럼 메뉴 방식으로 R의 통계를 이용하는 건데요. 이미 강의를 들으신 분도 있을 거예요. 어, 이번에는 줌 강의로 하게 됩니다. 질문도 많이 해주시고요. 좀 더 실제적인 강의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에스피에스에스보다 그 카플란 마이어 커브, 생존 분석 커브라든지 다른 plot들이, 그래프들이 아주 훨씬 더 예쁘다는 것도 알게 될 거고요. 편집하기도 더 쉽고 통계도 훨씬 더 쉽다는 걸 알게 될 겁니다. 에스피에스에스 안 되는 알오씨 커브라든지 뭐 진단 관련 통계들도 많이 다루게 될 거고요. 하여간 도움 될 겁니다.